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출발! 네, 드디어 부밍사운드 도착했습니다. 짜잔 짜잔. 여기 되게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스튜디오인데요. 자, 룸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A룸, B룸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녹음하는데 한번 가보실까요? 임정원 PD님입니다. 인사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기타리스트 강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우리 엔지니어님 병현씨, 우리 감독님. 네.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녹음실이 있어요. 자, 되게 큰 공간인데요. 보이시죠? 엄청 크죠? 자, 여기는 이번에 우리 조반석 노동조합의 드러머 정진교 드러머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는 거예요?
자, 이번에 베이스 쳐주는 우리 허준범 베이시스트입니다. 인사 부탁드려요.
<laughs> 어색하다 어색해.
그냥 저는 오선지였다가 옮겨놓고 오선지에다가 그냥.
오선지를 하나 그냥 데모로.
네.
케이블은 제 거 그냥.
예, 거기다 목련 스튜디오가 있네. 바꿔보는 거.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거.
네, 드디어 이제 녹음이 시작됐습니다. 지금부터 드럼이랑 베이스 같이 녹음할 거예요.
맞춰 맞춰. 가자!
다시 해볼게요.
네.
그리고
다시 갈게요.
아, 죄송해요.
예. 사랑할 자격이 없다고 나를 안아줄 힘조차 그렇게 믿고만 있었던 나에게 너가 찾아온 거야. 손잡아준 거야. 뭐 먹고 싶어?
아, 저는 뭐 사주시는 거 그대로 먹죠, 저희 다.
아, 오케이. 사주는 거? 그러면은 알사탕 하나만 먹자, 병현이.
아, 저는 청포도도 좋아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 먹어요.
<laughs>
난 초코소라빵 좋아해.
너 약간 머리가 초코소라빵 같기도 하고.
삼촌이라고 그래, 너도 나한테. 너도 삼촌이라고 그래.
네, 삼촌.
<laughs> 삼촌.
아이씨, 나이 차이가 20살, 19살 나면은 형이 아니지, 그거는.
드디어 오늘 녹음 다 끝나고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9시 거의 다 돼가요. 그래서 거의 몇 시간 한 거지? 2시부터 했으니까 약 7시간 정도 녹음했네요.
7시간.
네, 7시간 동안 우리 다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월요일 날은 보컬 녹음이 있습니다. 이제 월요일까지 녹음하면 모든 녹음이 끝납니다. 안녕.
언젠가 끝나겠.
안녕.